자, 이번에는 467번 문제입니다. 467번 도면은 이 등각view 자체가 이렇게 잘려있는 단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이런 형태죠. 스타트렉에 있는 우주선 모양 비스무리하게 나와 있는데요. 얘는 일단 얘 그리고요. 그리고 원통이 서 있고 이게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 잘하면 네, 원 스케치 모델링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스케치면으로 하고요. 얘는 네, 위아래 여기가 Y가 되니까 이를 눕혀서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 30, C, 20, C, 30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78, C, 78. 도면에 있는 치수를 보고 그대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거는 직선을 이용해서 하나, 둘 돌리고 붙여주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접선을 그어주고요. 이렇게 해주면 되네요. 여기에 중심과 이 중심은 수평으로 해두고, 네, 접선 구속 하나 더 들어가고, 이쪽 부분은 비슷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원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얼마가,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 12짜리가 3개. 네, C, 요거는 요 선을 삭제해 주고요. 12짜리 3개. C12, C12, C12. 네. 자, 여기는 16이고 이거는 12짜리 완성이 됐고, 여기는 D16. 거리는 145에서 90을 뺀 55가 되겠죠? 끝에까지가 여기서 55. 원호 접선 길이 55. 자, 됐습니다. 그리고 얘는 거리가 28만큼 떨어져 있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28이 떨어져 있어야 되네요. 28. 네. 그리고 각도는 45. 각도는 45. 45면 수평상에도 45겠죠? 얘랑 얘랑 얘 각도도 45. 네. 그리고 얘와 얘가 이걸 중심으로 대칭이다. 여기까지 해주면 이제 이쪽 스케치는 완성이요. 여기 스케치도 완성됐으니까 이거 쭉 옆으로 그어나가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쯤에서 그냥 네, 여기 잠시 쉬어갈게요. 여기서 20, 85로 쭉쭉 만들어주고 하겠습니다. 스케치면이 좀 원 스케치로 할 때 그렇게 해주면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extrude 20 좀 분리를 해서 진행을 이번엔 하겠습니다. 원 스케치 좋긴 한데 너무 스케치면이 지저분해져서요. 85, 2, 85 됐습니다. 스케치 꺼주고요. 이제 여기가 10, 10, 10 해갖고 30인데 중심에 있으니까 15만큼의 평면에다가 얘를 그려주면 스케치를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를 여기서 15만큼 마이너스 15 한 만큼의 평면으로 만들어주고 여기서 얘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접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얘는 반 원이니까 30, 40, 60과 80짜리 원을 그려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60, C, 80, 그리고 여기는 수평, 네. 그리고 여기가 여기를 중심으로.
됐다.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쭈쭈쭉 쭉. 자, 이렇게 하고 연결시켜주는 게 50짜리 두께로 접하는 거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대략. 그리고 옆 끝은 D50. 그리고 보조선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중심선으로, 네, 보조선으로 해서 여기가 대칭이다. 네, 그리고 떨어져 있는 거리는 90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요거까지도 해주겠습니다. 여기까지 D 90이다. 이렇게 됐고요. 이제 얘가 여기에 접한다 라고 하고 이 접하는 이 점이 여기에 일치한다. 얘가 이렇게 일치한다 라고 해주면 위쪽 스케치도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10만큼, 30만큼 extrude를 해주면 되겠는데요. Extrude 10 그리고 대칭 전체 길이 확인. 자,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한 번 더 켜주고요. 여기 extrude 30 대칭 전체 길이 확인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큰 거는 다 됐고요. 이제 좀 자잘한 거 몇 가지 남았는데요. 그 전에 여기에 립를 이용해서 얘도 한번 해주도록 하죠. 10만큼의 립인 것 같아요. 10짜리 립? 어? 아닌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자, 이거 조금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거 어떻게 될까 저도 좀 자신이 없어서 여기에 얘가 일치를 한다고 하고 얘를 여기다가 일치를 시키고요. 얘도 여기다 일치를 한다고 하고 얘를 이것과 일치를 시켜서 찰싹 달라붙게 한 다음에 이거 될라나? 어떨지 모르겠네요. 립가 삼각형 립만 많이 봤지 사각형 립는 이게 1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어떨까요? 이게 이렇게 생겼네요. 그럼 맞는 거네요. 10짜리 이렇게 확인. 되었다. 성공. 자, 여기서 이제 구멍 뚫어주고요. 여기 구멍 뚫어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구멍은 네, 여기 사각형 하나 그려주고요. 이 사각형이 12 정도, 18 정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Dimension 여기는 12, 높이는 18, 그리고 위에서부터의 거리는 30이었나? 그쵸? 30 해주고요. 이것이 양쪽으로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이쪽 선을 기준으로 대칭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적용해 주도록 할게요. Extrude. 그리고 양쪽 대칭 방향으로 쭉 해서 파주면 끝! 또 여기서 스케치면으로 하고요. 16만큼 16 엔터 해주고요. 얘가 또 대칭으로 해주면 되죠. 얘와 얘가 이걸 기준으로 대칭. 그래서 여기를 extrude 면으로 하고 얼마만큼 내려가면 될까요? 6만큼 내려갔네요. 마이너스 6 엔터. 그리고 확인을 해보면 네, 어떤가요? 네, 똑같죠? 네. 약간 색깔만 바꿔주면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색상은 약간 고동색이랄까? 뭐죠? 이 색깔이? 이 색깔도 아니고 이 색깔? 이 색깔? 조금 비슷한가요? 네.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67번 도면 완성입니다.